You call it love. There are things I need to say.
자, 이번 시간에는요, 개념정리 문제 오 번부터 어, 문제풀이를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역시 여러분들이 로그의 성질을 잘 알고 있어야지만 이런 문제들을 원활하게 풀 수 있고요. 지금부터 푸는 문제들은 어, 수능과 내신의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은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훈련하셔야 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 로그 삼의 루트 삼 더하기 삼 로그 삼의 이 더하기 육 로그 삼의 사인 사십오 도를 계산하시오 이랬어요. 자, 여러분, 사인 사십오 도의 값이 얼마입니까? 바로 이분의 루트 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주어진 준식이를 준식이를 이렇게 고칠 수 있을 거야. 이 로그 삼의 루트 삼 더하기 삼 로그 삼의 이, 그 다음에 더하기 육 로그 삼의 사인 사십오 도 대신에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한 템포 줄이면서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문제를 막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밑수 관계를 보세요. 밑수가 다 똑같습니다. 아, 밑수가 같아요. 밑수가 같은 녀석은 어떤 계산이 가능하지? 로그의 x 더하기 로그 a의 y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 로그 a의 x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그지? 아하, 그래요? 그렇다면은 먼저 요 앞에 계수들이 없잖아. 계수들이 없는 녀석을 다 올려주면은 계수들이 없는 형태로 만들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로그 삼의 루트 삼에다가 이 승이 되는 것이니까 이거 어떻게 쓰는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이런 것도 암산을 좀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루트 삼에 제곱하면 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로그 삼의 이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것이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에다가 로그 삼의 이 루트 이의 육 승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얘들아, 그러면 이 루트 이의 육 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죠? 자, 이거 보면은 이의 육 승에 루트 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이분의 일 승의 전체의 육 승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러면 이의 육 승에 이의 얼마가 되는 거야? 삼 승. 그러면 결국은 이의 삼 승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심지어는 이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겠죠. 자, 따라서 이 식을 좀 더 정리해보면 로그 삼에 요거 뭐야? 삼 곱하기 얘는 얼마야? 팔 곱하기 이것은 어떻게 돼? 바로 아 이거 그냥 여기서 팔분의 일이라고 쓰는 것이 더 이롭겠다. 그지? 그래서 팔분의 일 이렇게 써 놓으시면 계산이 간단해지잖아요. 요거 지워져서 로그 삼의 삼이니까 어차피 일밖에 안 남는다. 이렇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걸 쭉 풀어나갈 수 있었지만은 요 오른쪽에다가 필요한 부분들만 따로따로 이렇게 계산해서 요 풀이 과정을 좀 줄일 수도 있는 그런 훈련해라. 나중에 이제 암산이 잘 되면은요, 요보다 좀 더 줄여서 문제를 풀도록 그렇게 훈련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개념정리 육 번 한번 보기로 하겠어요. 아이고, 이거 상당히 복잡하게 생겼네요. 자, 로그 루트 이십칠 있어요. 더하기 로그 팔 마이너스 로그 루트 천 있고요. 로그 루트 일 점 이 좀 특이하죠? 루트 안에 분수가 들어가 있어요. 소수 일 점 이가 들어가 있어. 자, 이것을 간단히 하여라. 역시 한 템포 좀 줄이면서 잘 살펴봐. 밑수가 다 생략되어 있으니까 밑수는 십이 생략된 것이구나. 상용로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루트 안에 일 점 이가 들어갔는데 이거 쪼개려고 생각하면 상당히 힘들다, 귀찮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겠죠. 자, 요거 하기 전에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었다. 얘들아, 루트 a의 m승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루트 a 전체의 m승으로 쓸 수 있어. 단 a가 양수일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했죠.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기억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것을 다음과 같이 모양을 좀 바꿔볼게. 루트, 자, 로그 루트 일 점 이. 이거 어, 막 계산하지 마시고 잠깐 대기하세요. 그 다음에 요거 소인수분해하면은 로그 루트 삼의 삼 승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더하기 로그 이의 삼 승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 로그 루트 십의 삼 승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얘들아, 뭔가 규칙이 보이지 않아? 삼 승, 삼 승, 삼 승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그래서 또 한번 쓰는 거야. 로그 루트 일 점 이라고 써놓고 요 삼이 위로 올라갔어. 여기 삼은 원래 있었어. 요 삼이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위로 올라가 주게 되면은 요것에다가 로, 루, 로그가 있으면 로그 루트 a의 m승 이러면은 이 m 로그 루트 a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겠니? 그죠? 그러면 삼이 올라가서 앞으로 가고 삼이 앞으로 가고 삼이 앞으로 가니까 삼으로 묶어버릴 수 있네. 묶어버리면은 로그 루트 삼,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루트 십이야. 자, 그러면 로그의 성질상 더하기는 곱으로 빼기는 나누기로 쓸 수 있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쓰는 거야. 로그 루트 일 점 이 삼에다가 자, 로그 루트 삼 곱하기 이 나누기 루트 십 이렇게 되었죠. 그럼 요거 어떻게 정리할 수 있니? 자, 이것은 로그 루트 일 점 이 삼에다가 로그 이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니까는 사, 사 곱하기 삼, 십이, 십이를 십으로 나누니까 일 점 이. 그래서 루트 일 점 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그랬더니 요 복잡한 녀석이 약분이 되어서 결국은 삼만 남게 되겠죠. 자, 어때요? 계산을 좀 간단하게 이렇게 풀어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개념정리 칠 번으로 넘어가는데요. 아유, 복잡하게 생겼죠? 그죠? 이때 A가 일보다 크고 B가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으면서 P라는 숫자는 로그 B의 A 분의 로그 B의 로그 B의 A라고 쓸 수 있다. 이때 A의 P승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일단은 P를 갖다 좀 간단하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눈은 어디가 있어야 돼? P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를 잘 봐. 여기 B가 보이니? 여기 B가 보이니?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밑변환 공식이 뭐야? 로그 C의 A, 로그 C의 B라고 하는 것은 밑이 같으면 분수로 되어 있는 것을 바로 로그 값 한 가지 형태로 쓸 수 있다. 로그 A의 B. 여섯 번째 성질 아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비비가 있으니까 요걸 어떻게 쓸 수 있어? 로그 하나에다가 A. 요 A가 여기로 간 거야. 됐니? 자, 그 다음에 요 전체가 여기로 갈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로그 B의 A다 라고 쓸 수 있어. 되니? 그러면 두 번째 무엇을 구하라고 했어? A의 P승을 구하라고 했잖아. A의 P승은 했으니까 A의 로그 A의 로그 B의 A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선생님이 A의 로그 A의 B라고 하는 녀석은 뭐라고 쓸 수 있다? B라고 쓸 수 있다라고 했지. 그러면 얘가 뭐예요? 밑이 같아요. 요 전체를 large B로 볼 수 있으니까 결국은 로그 B의 A다 해서 사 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개념정리 팔 번 문항으로 넘어가기로 하겠는데요. 사십오의 X승이 이십칠이고요. 오의 Y승이 팔십일입니다. 이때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사의 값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로그의 성질을 배우고 있는데 이 문제 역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할까 하는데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어요. 일단은 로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그냥, 그냥 여기 보이는 대로 한번 써볼게요. 자, 사십오 엑스는 이십칠 이렇게 되는데 x의 입장에서 정리를 하면은 x의 입장에서 정리를 하면 로그 사십오에 이십칠 이렇게 쓸 수 있죠. 됐습니까? y의 입장에서 정리하면 y는 로그 오에 팔십일이에요. 근데 얘들아, 여기 보시면은요, x분의 삼, y분의 사라는 형태가 나왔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엑스와이를 그대로 쓸 수 없죠? 역수를 취한단 말이죠. 자, 역수를 취하면은 선생님 뭐라고 했어? 밑과 진수가 바뀐다라고 했죠. 그래서 로그 이십칠 이런 거는 숫자를 소인수분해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의 삼승 이렇게 쓸 수 있고, 사십오라고 하는 건 그냥 사십오라고 쓸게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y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역시 로그 팔십일에 오라고 쓸 수 있는데 팔십일은 삼의 사 승 그리고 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얘들아, 요 분모의 이 밑수에 있는 요 삼이라고 하는 지수는 어떻게 갈 수 있어? 삼분의 로그 삼의 사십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됐습니까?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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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은 얘는 사분의 일의 로그 삼의 오 이렇게 쓸 수 있어. 됐니? 그럼 요 삼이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지. 그래서 x분의 삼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삼의 사십오야 이렇게 쓸 수 있고, 요 사가 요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y분의 사라고 하는 것은 로그 삼의 오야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서 x분의 삼과 y분의 사를 로그의 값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준식이가 뭐니? 바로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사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x분의 삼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삼의 사십오 마이너스 어, y분의 사라고 하는 것은 로그 삼의 오가 되었죠. 자, 로그 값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과 같으니까 삼의 오분의 사십오, 그러면 로그 삼의 구가 되겠죠. 그러면 구라고 하는 것은 소인수분해 하니까 삼의, 어, 삼의 이승 이렇게 해서 이다 이렇게 답을 쓸 수 있어요. 자, 근데 선생님이 이 문제를 갖다 이런 방법으로도 풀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은 어차피 로그라고 하는 것도 지수값 아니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순수하게 지수의 법칙만을 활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이런 방법이 있었죠. 사십오의 x승이 이십칠인데 이십칠은 삼의 삼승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오의 y승이 팔십일인데 팔십일은 삼의 사승으로 표현할 수 있죠. 어차피 주어진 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제한된 조건 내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계산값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양변을 x분의 일승을 해주게 되니까 사십오라는 숫자는 삼의 x분의 삼으로 표현할 수 있고, 또 오라고 하는 것은 양변에 y분의 일승을 해주니까 삼의 y분의 사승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의도에 맞는 x분의 삼과 y분의 사를 지수 자리에서 구할 수 있는데, 이 지수가 뺄셈의 형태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변변이 나눠주면 되겠죠. 나누어주면 사십오를 오로 나누어주면은 뭐가 되겠어요? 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밑수와 같은 두 진수를 갖다 나누어주면 지수끼리는 빼주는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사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구라고 하는 것은 삼의 이승으로 표현할 수 있고, 등치법에 의해서, 등치법에 의해서 x분의 삼하고 y분의 사는 그냥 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로그의 성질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로그도 지수니까 순수하게 지수의 성질만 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어, 이런 방법도 존재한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개념정리 구 번 문항으로 넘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로그 이의 삼을 small a, 로그 삼의 칠을 small b라고 했는데 로그 사십이의 오십육을 small ab를 써서 나타내십시오. 이런 문제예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를 충분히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숫자가 크면은 일단은 소인수 분해를 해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로그 사십이의 오십육이라고 하는 것은 소인수 분해하면은 육, 칠이 사십이 아니니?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렇게 쓸 수 있고 칠, 팔이 오십육이니까 이의 삼승 곱하기 칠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 로그 이의 삼이 small a, 로그 삼의 칠은 small b니까 이것을 어떻게 할까? 일단은 어떤 한 가지 형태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밑수나 진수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숫자가 뭐예요? 이죠. 그러면 양변을 갖다 분자 분모를 갖다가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써도 될까? 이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로 써주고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이의 삼승 곱하기 칠로 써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조개보면 이것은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삼 더하기 로그 이의 칠로 표현할 수 있고요. 이것은 로그 이의 이의 삼승 더하기 로그 이의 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은 로그 이의 이라고 하는 것은 일이 될 것이고요. 로그 이의 삼은 이의 삼 small a라고 썼어요. 그럼 로그 이의 칠이 문제네? 로그 이의 칠은 없어요. 선생님 이거 오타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잠깐 기다려보세요. 로그 이의 칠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요 삼은 앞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그냥 삼 더하기 또 로그 이의 칠이 나왔네요. 아, 로그 이의 칠을 어떻게 구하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야, 너 일로 와봐. 로그 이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칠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로그 이의 칠로 쓸 수 있죠. 그러면 로그 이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small ab의 곱과 같으니까 small ab의 곱이 로그 이의 칠이죠. 그러면 이걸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는 것이고 일 플러스 a 플러스 에이비분의 삼 플러스 에이비 이러한 결과를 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조건만 바라보지 마시고 이 주어진 조건을 곱해보기도 하고 나눠보기도 하고 역수를 취해보기도 하는 그러한 이 변형의 의도를 가지고 좀, 어, 문제를 푸시면 좀 더 쉽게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개념정리 십 번 문항으로 넘어가기로 하겠는데요. 지금 보면 small 에이비씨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의 x승, b의 y승, c의 z승이 모두 팔이라는 값으로 같답니다. 그리고 로그 이의 small 에이비씨의 곱의 결과값이 삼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때 난데없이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의 값을 구하십시오. 이런 문제가 되었어요.
그러면 일단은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면 로그 이의 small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삼이라는 이야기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이의 삼 승, 즉 팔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이런 식이 나오면 어떻게 쓸 수 있어? a의 x승을 팔이다 라고 쓸 수 있고 b의 y승을 또 팔이다 라고 쓸 수 있고 c의 z승을 역시 팔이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양변에 x분의 일승을 해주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a라고 하는 것은 팔의 x분의 일승, 또 b라고 하는 것은 팔의 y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 있고 c라고 하는 것은 팔의 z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변변이 곱하게 되니까, 변변이 곱하게 되니까 좌변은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되는 것이고, 우변은요, 팔의 x분의 일승 곱하기 팔의 y분의 일승 곱하기 팔의 z분의 일승인데, 밑수가 같은 진수의 곱은 지수의 합으로 표현하니까 팔의 x분의 일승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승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방금 전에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위에서 팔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으니까 등치법에 의해서 밑수가 같으니까 지수도 같아야 되지 않을까? 따라서 x분의 일승 더하기 y분의 일승 더하기 z분의 일승은 일이다 라는 판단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어, 삼 항 혹은 어, 사 항이 나오고 그 결과값이 모두 같다라고 나오면 이렇게 어, 뭐야 a의 x승을 팔, b의 y승을 팔, c의 z승을 팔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밑을 같게 하는 방법이야. 밑을 같게 해. 밑을 같게 하면 어떤 어, 우리 이점이 있습니까? 바로 지수들끼리, 진수들끼리의 곱을 지수들끼리 합으로 표현할 수 있을 때 밑이 같아야지만 계산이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쵸? 그래서 밑의 통일의 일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기억에 오래 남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십일 번 한번 보겠는데요. 이의 A승, 오의 B승, 십의 C승 이렇게 나왔어요. 이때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죠. 그럼 이것을 A 따로 구하고 B 따로 구하고 C 따로 구해서 각각 곱해가지고 어, 더하거나 빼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는 어때요? 선생님이 제한된 조건 내에서 어차피 만들어진 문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보자. 이의 A승, 오의 B승, 십의 C승을 역시 K라고 놓을게요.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구할 수 있냐면 첫 번째, 이의 A승이 K다라고 해가지고 방금 전에 이라고 하는 것은 K의 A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했어요. 오의 B승이라고 하는 것은 K라고 놓을 수 있고 따라서 오라고 하는 것은 K의 어, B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밑이 다 다르고 지수가 다른 형태에서 밑수를 통일하고 있는 과정 아니겠어요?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십의 C승이라고 하는 것이 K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십이라고 하는 것은 K의 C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연관성을 찾을 수 있죠. 이 곱하기 오는 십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 곱하기 오, 즉 K의 A분의 일승 곱하기 K의 B분의 일승은 K의 C분의 일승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미수가 같으니까 이제 K의 A분의 일 승 더하기 B분의 일 승이라고 하는 것은 K의 C분의 일 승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역시 K가 여러분들 이의 A승, 오의 B승, C의 어, 십의 C승이 모두 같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 A, B, C가 일단 뭐 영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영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쵸? 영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영이라고 한다면 이 값은 뭐야? 모두 일로 같겠죠. 그쵸? 그 다음에 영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영이 아니면은 K의 값은 일이 아닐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A, B, C가 A equal B equal C가 영이면, 이면 K의 값은 일이 되는 것이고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요러한 계산이 나온다는 것은 뭐야? A, B, C가 영이 아니다라는 가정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 아니야. 그치? 왜냐면 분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풀 때는 뭐야? K가 일이 아니다라는 가정을 놓고 이렇게 풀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K가 일이 아니니까 등치법에 의해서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C분의 일이다 라고 쓸 수 있어. 그럼 얘하고 얘하고 거리가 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자, 양변에 에이비씨를 곱해주기로 하겠어요. 자, 일종의 통분이죠. 에이비씨를 곱해주면은, 자, 양변에, 양변에 곱하기 에이비씨 이렇게 해봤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에이비씨를 곱하니까 뭐만 남아? 비씨만 남겠죠. 그죠? 자, 여기다 에이비씨 곱하니까 뭐야? 씨에이만 남겠죠. 자, 여기에 에이비씨 곱하니까 에이비만 남겠죠. 자, 넘겨가. 그러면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는 뭐야? 영이 되겠지. 자, 그런데 얘들아, 우리가 에이비씨가 영이면 K가 일이고요. 지금 이 문제를 풀 땐 K가 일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놨으니까는, 그러면 K가 일이 아닐 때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가 영일 수 있다면, 선생님 그러면 에이비씨가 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도 해주면 되겠죠. A, B, C가 모두 영이면 K의 값은 일이지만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얘가 영, 얘가 영, 얘가 영, 얘가 영이니까 어쨌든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는 영이다. 어때요? 그러면 K의 값이 일이던 일이 아니던 중요한 것은 주어진 준식의 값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가 영이다라는 최종 결론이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비씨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는 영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관성을 찾아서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십이 번 우리 로그자에 관련된 문제를 하나 풀어보기로 하겠는데, 자, 어떤 약속에 의해서 말이죠. 직선 위에 한 점 오를 잡고, 자, 원점을 잡아놓고 실수 x에 대하여 점 오로부터 이 x승만큼 떨어진 지점의 눈금을 x라고 했대요. 야, 이의 x승 우리가 센티미터라고 단위를 정한다면은 팔 센티미터인데 여기다 삼이라고 요 지수값을 표현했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이의 x승은 뭐 몇 센치인지 모르겠지만 이의 x승 센치가 되는데 거기다가 x라는 눈금을 새겼대요. 그러면 이의 오승이라고 하는 것은 삼십이 센티미터가 될 텐데 이것을 갖다가 뭐라고? 오라는 눈금을 세웠대요. 근데 지금 이 좌표 평면에 이것은 거리죠. 눈금의 위치가 아니라 거리로 이 거리가 같다라고 했어. 자, 그렇다면은 이때 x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 x의 좌표는 약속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 여기서 불변의 사실은요, 거리는 불변이잖아. 이건 팔 센티미터, 이건 삼십이 센티미터. 그러면 이의 x승이라고 하는 이 거리는 바로 이의 삼 승과 이의 오 승의 평균값 아니겠어요? 왜냐면 같은 거리잖아. 알겠니? 오케이? 혹은 여기를 중점으로 봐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의 x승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형태다? 이분의 이의 삼 승 더하기 이의 오 승의 평균 중간, 어, 뭐야, 중점의 좌표 혹은 평균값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죠? 음, 계산하니까 이분의, 자, 요거 계산하면 팔 더하기 삼십이니까 팔 더하기 삼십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팔 더하기 삼십이 하면은 사십 이렇게 나와서 요거 얼마? 이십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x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는 거야? x는 로그 이의 이십 이렇게 써주셔야 되는 것이죠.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이 이것은 눈금의 위치가 아니라 거리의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기 위해서 불변의 사실은 거리는 이, 어, 뭐야, 같은 거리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 이 거리의 관점에서 중점 좌표를 찾고 그것을, 어, 그것을 통해서 x의 값을 구해서 정의 내릴 수 있어야 된다. 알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개념정리 십이 번까지 풀어봤고요. 이어지는 강좌는요, 개념정리 십삼 번 계산 문제들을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